코미디 빅리그의 양배차.
어, 네.
딱 떨어지죠?
어, 떨어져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저게 대본으로 보면 한 줄밖에 안 되는 대사예요.
네네. 네.
아는 형님의 강호동, 런닝맨의 유재석, 코빅의 양배차 딱 떨어지죠.
유재석.
이 대사를 못 외워서 <laughs> 세 번 끊어서 하고 이거를 시간을 찾아먹는 게 결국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당신이.
음. 네. 아.
아이 진호찡.
어?
저 양배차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 예?
뭐라고요? 보통 웃긴 놈 아니라고요?
저 보통 웃긴 놈 아니라고요.
네. 무슨 소리예요, 그게?
저 춘천에 태어나서 태어나자마자 간호사 빵빵 터트리는 사람이라고요.
예. 오. 아니, 간호사를 태어나자마자 웃겼다고요?
뭐 알긴 아세요?
어떤 식으로 웃겼습니까?
예예예. 예. 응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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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요.
근데 저게 지금 칠 년째 하는 건데 그렇게 막 터진 적이 없는데 왜 계속 하는 거예요, 그게?
아.
똑같아, 똑같아.
어.
막 빵 터지지는 않잖아요, 그거 했다고.
어. 네네.
저 지금 계속 무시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아영의 강호동 이거 못 외우고 계속 덜컹거리네요.
아, 그걸 왜 집어요?
와.
덜컹 안 거립니다.
오.
안진아 선하네.
따까리는 빠져 있어.
저기
아까 전에 독이라고 얘기했어?
배차 씨, 그게 아니라 이게 아니요, 이게 지금 방송이 아니요, 배차 씨, 그 덜컹거린 건 알겠는데 이게 방송입니다.
독이라고 얘기했어? 당신 얼굴이 독이야. 아니, 화가 났는데 제가 얘기를 안 할 뿐이에요.
네네. 아니 대본을 못 외워도 괜찮아요. 예. 자, 우리 이상준 씨도 예, 조금 예, 진정하시고.
어, 자리로 돌아가세요.
잘 몰라서 그런데.
네네네. 네.
아니, 제가 그리고 감독님이랑 또 얘기한 게 있어요. 예.
와, 저희 코빅 감독님이랑요? 네.
네네네네. 저는 코빅의 어떤 존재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감독님이 어, 배차야 너는 소금 같은 존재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 어, 코미디빅리그 감독님이 소금 같은 존재라고 말씀을 했다고요.
예예예. 예, 예, 예.
자, 저 혹시 그 여기 담당 피디님 계십니까? 아, 저쪽에 계시네요. 네, 자 마이크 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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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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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를 실제로 했습니까?
예, 배차 씨는 우리 코빅의 소금 같은 존재라고.
오!
아, 얘기했잖아요.
어! 자, 근데 혹시 그게 어떤 의미에서 하신 말씀이시죠?
얘기했어요.
아, 저희 코빅은 간이 다 돼 있는 프로그램이어서 소금이 일절 필요가 없어요. 소금이 일절 필요 없습니다.
아, 아 잘한다. 코빅은
감독징.
감독이 더 재밌네.
아이.
감독징.
펀치라인이야.
진짜 너무하네.